네, 재고관리입니다. 재고관리란 어, 현재에 사용하고 있는 물품이 아닌 미래에 사용할 물품 혹은 생산 또는 판매에 사용될 수 있는 그 수요에 맞춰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자원을 재고라고 합니다. 재고관리란 고객이 필요로 하는 물품을 즉시 제공할 수 있도록 미리 필요한 예상 수요량을 확보해서 일련의 경제활동을 준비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이 수요에 대한 파악, 그리고 최소의 재고를 가지고 운용하는 것이, 것이 보관 비용 혹은 부대 비용을 적게 발생시키는 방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재고는요, 원 자재하고 부자재로 나뉘어져 있고요. 메인 자재 같은 경우에는 생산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 고객에 대한 서비스 수준을 향상하고 재고 투자, 재고 비용의 감소, 생산의 효율성 극대화, 운전 자금의 원활화, 그리고 어, 품절 방지와 재고 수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재고 관리를 하는 것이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재고의 종류에 대해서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재고란 어떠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암기하셔야 됩니다. 특히 안전재고 관련돼서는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고요. 안전재고 산출하는 공식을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재고 비용의 종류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재고의 종류, 재고의 종류는 순환재고가 있습니다. 순환재고는 메인 재고를 의미하고 주 생산을 하는데 일정 양씩 계속, 계속적으로 발주해서 주문을 하는 양을 의미합니다. 자, 평균 수요를 충족시키는데 필요한 재고량이다. 이게 바로 순환재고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송재고입니다. 수송재고는 자재의 흐름 체계 중에 있는 지점과 지점끼리의 연결이 되는 재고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동 중인 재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비축 재고 있고요. 이 비축 재고는 계절적인 수요의 변동, 그리고 가격의 급등, 파업 등으로 인해 가지고 회사가 문 닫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 문 닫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재고를 의미하고요. 보통 한 십오 일에서 한 달 정도의 분량의 재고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그것을 비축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안전재고 빨간색 주시해야 됩니다. 안전재고 시험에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옵니다. 안전재고는 조달기간이 확실치 않은 제품, 그리고 갑작스러운 주문이 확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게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안전재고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그 기간과 갑작스러운 주문에 대한 변동사항들을 파악해 내야 되는데요. 그 파악해 낸 것을 베이스로 해서 안전재고를 산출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산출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재고는요, 안전계수에 비례하고 수요의 표준 편차에 비례하고 조달기간에 비례합니다. 정확하게는 조달기간의 루트 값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안전재고는요, 안전계수 곱하기 수요의 표준 편차 곱하기 루트 씌우고 조달기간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은 문제에서 안전계수와 수요의 표준 편차와 조달기간을 파악해낼 수 있는 데이터를 줄 겁니다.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산입을 하셔가지고 안전재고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이프라인 재고고요. 어, 거점 간에 이동을 하고 있는, 다시 이야기해서 창고와 창고, 대리점, 대리점, 그, 그 사이에 어, 유통 중이거나 이동 중인 재고를 파이프라인 재고라고 하고요. 자, 투기성 재고 있습니다. 투기성 재고는 금, 은, 동과 같은 원자재의 양이, 가격이 들쑥날쑥하다, 그죠? 그런 경우에 무조건 오른다고는 볼 수 없지만 주로 오르는 분위기에 있다라고 봤을 때 내가 금에서 반지를 생산하는 회사이다 라고 기준을 삼았을 때는 쌀 때 최대한 사놓는 게 자기가 이득을 많이 남길 수 있는 방법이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투기성에 의해 가지고 쌀 때 좀 사고 어, 비쌀 때는 적게 사고 그 수요를 맞춰내는 것이 투기성 재고이다 라고 합니다. 자, 재공품이고요. 어, 공장에서 생산 과정 중에 있는 물품으로서 각 공정마다 금액으로 계산해서 재고관리 대상이 되는 것을 재공품이다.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나왔습니다. 엠알오입니다. 엠알오. 엠알오는 소모성 자재를 의미합니다. Maintenance, Repair and Operation입니다. 줄여서 엠알오라고 줄여줬고요. 기업의 주 생산 이외에, 이외에 어, 소모성 자재로 사용이 되는 모든 것을 의미하고요. 여기에 주로 해당이 되는 것은 사무용품과 청소용품, 공구나 기계 부품 등이, 그리고 사무적으로 쓰이는 모든 비품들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재고 비용이고요. 재고 주문 비용이 있습니다. 주문 비용은 필요한 주문을 함으로써 발생하는 비용이고요. 주문의 회차가 많다고 무조건적으로 좋은 게 아니다, 그죠? 그래서 주문은 적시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통신 비용, 그리고 발주 비용, 재고, 재고에 있어서 재료 운송에 관련된 취급 비용이나 아, 이런 것들이 주문 횟수에 비례해서 상승하기 때문에 그 주문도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겠더라. 그리고 재고 유지 비용이 있습니다. 재고 유지 비용은 재고를 보관하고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발생이 되고요. 특히 냉동, 냉장,常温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컨, 아, 앞에 컴프레셔를 달아가지고 온도를 계속적으로 맞춰줘야 되고 전기가 계속 들어가야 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유지 비용이 아주 많이 예, 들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유지 비용은요, 재고에 묶여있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재고에 묶인 자본의 기회비용이다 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만약에요, 그 재고를 내가 적정량의 재고를 파악해 가지고 어, 하지 않고 많은 양의 재고를 사용을 한다면 추가적인 경비가 그쪽으로 쏠려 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을 해가지고 이득을 남길 수도 있고, 그리고 연리를 통해서 어, 그 이득을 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만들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돼요? 그 제품을 사가지고 보관하는데 비용을 투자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재고가 어, 내 자본을 묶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자본 비용이고요. 자본 비용은 재고를 보유하기 위해서 투자가 되는 자금 자체를 의미합니다. 자, 재고 부족 비용이 있어요. 재고 부족 비용은 수요의 구매 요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고를 판매하지 못함으로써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자, 여기에서 발생하는 모든 손실을 재고 부족 비용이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 어, 백화점에 내가 물건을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밥솥을 사러 갔어요. 근데 밥솥이 그 내가 원하는 해당 물품이 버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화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제가 조만간에 택배로 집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택배 비용은 저희가 모두 부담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발생하는 택배 비용, 그리고 이후에 어, 뭐 관리해야 되는 그런 비용 등이 어, 재고 부족 비용으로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만약에 판매하지 못했다면 판매 손실분도 어, 재고 부족 비용으로 발생한 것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꼭 암기하시고 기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